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아니 그 가게가 되게 예쁜데 뭐 어떻게 준비하셨는지랑 가게 설명 한 번만 좀 부탁드릴게요.
네네네. 20대 초반에 그 호주 워킹홀리데이를 한번 갔다 왔어요.
네. 음.
1년여간 이제 거기에서 일도 하고 하면 돈도 벌고 많은 여행도 다니면서 추억을 많이 쌓고 왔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한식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한인타운 고깃집을 들어갔는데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요. 그때 그 느낌을 좀 되살려서 그 정겨운 저만의 향수, 저만의 향수병 그런 것들을 조금 구현을 해보자 하고 구현을 했고, 그런 트렌드에 맞춰서 최대한 이젠 촌스럽지만은 촌스럽지 않게 그렇게 좀 인테리어를 좀 꾸며봤습니다.
그럼 돼지가 달려가고 있네요.
<laughs> 귀엽죠?
네.
저희 육공식당의 트레이드 마크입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요즘 제가 살쪄가지고 얘한테 닮았다는 얘기를 좀 많이 들어요.
아, 닮진 않은 것 같은데요?
귀여워요.
음, 고기가 엄청 크네요, 이게.
네, 저희는 삼겹살을 통째로 받아가지고 숙성을 시켜서 이제 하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 고기가 되게 보들보들거리죠.
네. 아, 그러네요.
이게 처음 받았을 때는 냉동 상태에서 들어와요.
아, 냉동 상태에서.
냉동 상태에서 들어오는데, 저희가 이제 손님들한테 조금 더 맛있게 제공하고자 저희 나름 이제 숙성법을 이제 발견하고 공부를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네. 부위가 어느 부위인가요?
삼겹이죠.
삼겹이면 뱃살인가요, 돼지?
예, 맞습니다. 우리 동피디 그 뱃살.
<laughs>
돼지 중엔 그래도 제일 맛있는 부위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지금 여기 보시면은 되게 촉촉한 상태예요.
아, 음, 음.
고기가 되게 이쁘게 생겼어요.
네, 그러니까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고기 이제 두께, 빵이라 그래요. 이게 조금 더 두껍고 클수록 고기는 더 맛있다.
음, 음,
그리고 삼겹살은 어느 정도의 지방이 함유가 되어 있어야 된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면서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삼겹살에 오돌뼈가 있는 걸 되게 싫어해서 이 부분을 싹 커팅을 해서 손질을 해요.
음. 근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아깝지 않으세요?
그쵸. 되게, 네, 좋은 질문 하셨는데, 이 오돌뼈를 제거함으로써 삼겹살에 대한 중량이 많이 감소가 돼요.
중량이잖아요.
하지만은 그래도 그 감소하는 거를 저는 안고 손님들한테 좀 편안하게, 그리고 더 씹기 좋고 식감도 더 좋게끔 드실 수 있는 그런 삼겹살을 좀 제공하고 싶어가지고 오돌뼈도 과감히 제거를 하고 있답니다.
음.
<laughs> 갑자기요? <laughs> 그 삼겹살 두께는 어느 정도로 써는 게 좀 맛있나요?
네.
약간 그 어떻게 보면은 다 다르잖아요. 막 냉삼을 예.
맞아요. 고깃집을 운영하시는 주인분들의 사실 성향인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써는 방법이 결대로 써는 거예요.
네.
삼겹살이 이렇게 이제 결이 이런 식으로 나와요.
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먼저 1차 작업을 합니다.
음.
작업을 해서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결대로 썰었지만은 나갈 때는 결 반대로.
또 숙성한다고 했는데 어떤 숙성 방식을 하고 계신가요?
참 이게 숙성 방법도 굉장히 다양해요. 그 여러 숙성 방식도 저희도 좀 많이 해봤는데 저희는 그 water aging 그리고 플러스 dry aging 이 두 개를 흔히 요즘 단어로 말씀드리면 교차 숙성이라고 하는데 이중 숙성을 합니다.
음.
폭신함과 고기를 씹는 맛 두 가지를 다 잡기 위해서 저희는 이중 숙성, 교차 숙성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자동차 테스트하는 것 같네요. 성능 테스트. 추운 데 들어갔다 뜨거운 데 들어갔다가.
<laughs> 맞아요. <clears throat> 어찌됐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고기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 지금 저희는 이제 숙성을 시켰기 때문에 이런 고기 상태가 나오는 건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 고기는 국내산 고기가 아닙니다.
음. 음.
스페인산 냉동고기예요. 굉장히 딱딱한 상태에서 들어오는데 1인분에 8,900원을 150g씩 손님들에게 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 단가를 맞추기 위해서 저희도 마찬가지로 이제 냉동고기를 쓰는데, 냉동고기를 해동을 시켜서 바로 손님상에 나가면은 무조건 맛이 없어요. 제 입맛은 그래요. 맛도 없고 육즙도 다 빠져나가고 고기도 퍽퍽하고 자칫하다가 냄새도 날 수도 있습니다.
육즙이 다 빠져나가서. 음.
근데 저희는 그런 부분을 모든 걸 다 잡으려고 지금 이렇게 저희 나름 공을 들여가지고 이렇게 숙성을 해서 손님상에 나가는 거고요. 가격에 대한 메리트와 고기 질에 대한 강점을 충분히 저희는 갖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동피디님도 저희 가게 고기를 드셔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스페인산 냉동고기라고 생각을 못 하실 거예요. 지금 이 상태로 나가서 고기를 구워 드시면은 웬만한 한돈 우리나라 국내산 돼지를 파는 생고기집보다 저는 더 맛있다고 자부를 합니다. 개업한 지 이제 한 1년 좀 넘었어요. 1년 좀 넘었는데 살이 거의 한 20kg 가까이 쪘습니다. 우리 동피디님이 시간 되시면 제가 1년 전에 사진을 보내드릴 테니까.
음. 네.
이랬는데 요리됐습니다.
고기를 얼마나 많이 먹었나, 얼마나 얘가 고기를 얼마나 <laughs> 처먹었을까.
네. 맛에 진심이다.
아, 진짜로.
아, 혹시 실장님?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저는 육공식당에서 실장으로 일하고 있는 김명현입니다.
네, 아, 뭐 하고 계셨어요?
저 지금 양파 썰려고 준비 중이에요.
아, 그러면은, 아, 제가 근데 듣기로는 그 취사병이셨다고.
아, 네. 저는 남동경찰서 의경에서 취사병으로 근무했었습니다.
그럼 양파 되게 빨리 써시겠네요? 오. 아니, 엄청 빠르시네요.
<laughs>
이거 너무 컨셉 아니에요?
<laughs>
<laughs> 어떤 업장에서 양파를 하나만 썰어. 10개, 20개 썰어. 이거는 급조인데 급조.
원래 인생은 연출입니다. <laughs> 아니, 근데 계란찜도 엄청 오래 걸리네요.
네. 아, 이게 전자레인지에 하면 편하긴 한데 저희 맛을 위해서 뚝배기에다가 계속 붙어서 정성스럽게 저어서 끓이고 있습니다.
네. 아니, 근데 아까 사장님 엄청 무섭게 생겼던데
네. 네.
안 웃네요?
아, 잘 혼내지진 않고 겉보기랑 다르게 마음은 되게 따뜻하신 분들.
네. 아, 그래요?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아까 뒤에 갔다 온 거 아니죠?
아, 잠깐씩 불려가긴 하는데 괜찮습니다.
<laughs> 사장님이랑 그럼 지금 같이 개업하신 거죠?
네, 처음부터 준비할 때부터 같이 시작했습니다.
근데도 같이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점이 뭐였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 사장님이 너무 좋으신 분이라서 믿고 따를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힘들어도 그걸 같이 헤쳐나가면 같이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떤 점에서 조금 여기서 오래 일할 수 있었었다.
어쨌든 직원 입장에서 금전적인 부분이 제일 크고요. 그리고 사람이 이제 따스하고 앞으로 미래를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분이기 때문에 아직도 계속 앞으로도 함께 할 예정입니다.
네. 사장님?
왜 이러는 걸까요?
<laughs> 뭔가 마지막으로 뭐 자영업자들에게 한마디 정도 부탁드려도 될까요?
사실 아까 동피디한테 이제 말씀드렸지만은 고깃집은 처음이었지만은 저는 지금 다른 데서 또 식당을 운영하고 있어요. 운영을 하고 있고 그 식당도 지금 한 6, 7년째 열심히 잘 운영을 하고 있어서 고깃집도 마찬가지로 이제 저만의 이제 노하우들을 많이 공부를 하고 연구를 하고 오픈을 한 거였고, 대부분의 자영업자분들이 이제 가맹을 받아서 모르는 상태에서 이제는 오픈을 한다든지 아니면 퇴직금을 모아가지고 그냥 치킨집이나 차려봐야 되겠다 해서 오픈을 한다든지 그런 분들도 큰 꿈을 안고 오픈하고 있지만은 얼마 못 가 이제 많이 폐업도 하시더라고요. 지금 경기도 많이 안 좋고, 저 같은 경우에도 많은 준비를 했고 많은 노하우가 서로 스스로 생겼다라고 생각을 해서 고깃집을 오픈을 했는데 막상 이제는 오픈을 하고 나서 우여곡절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이나 네이버에 연구 결과나 아니면 본인들만의 노하우들을 많이 올려놨어요. 그런 것들을 끊임없이 저는 많이 봤고 그 안에서 제가 잘할 수 있는 것들을 녹여서 저희 육공식당만의 이제 노하우가 이제 탄생이 됐는데, 이렇게 탄생이 되어서 고기 맛이 맛있어졌다라고 해서 끝이 아닙니다. 계속 손님들이 이제 좋아하는 신메뉴도 많이 만들어야 되고, 있고 어느 정도 만들어졌다고 해서 도태되어 있으면은 이 가게는 수명이 더 짧아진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마찬가지로 저는 실장님과 같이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고 공부도 하고 있고 그렇게 이제 하고 있으니, 저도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은 그 자리에서 열심히 노력하셔가지고 스스로의 성공을 좀 거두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습니다. 한 번씩 저희 가게 오시는 분들은 맛있게 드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영업자분들 파이팅!
Nope.
<laughs>